시민권 영주권자 배우자 초청하시는 절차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두 가지 절차로 나누어서 진행되는데요. 첫째로 시민권 영주권자분이 배우자를 초청하는 신청서를 이민국에 제출하셔야 됩니다. 둘째로 초청받는 외국인 배우자가 영주권 신청서를 또 이민국에 접수하셔야 되는데요. 현재 시민권자가 배우자를 초청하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나요? 두 분이 합법적인 결혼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. 결혼증명서 준비하시면 되고요. 시민권, 영주권 신분을 증명하는 서류, 예를 들면 미국 출생증명서, 미국 여권, 시민권 증서 또는 영주권 카드 등으로 신분을 입증하실 수 있습니다. 초청받으시는 배우자는 미국 내에 입국하시는 서류, 또 체류에 관련된 비자, 여권 등 서류 준비하시면 됩니다. 어떤 절차가 이루어질까요? 이민을 초청하시고 또 영주권 신청 서류를 접수하시고 나서 대략 1, 2주 내에 접수 영수증을 이민국이 발급하게 되고 우편으로 받으십니다. 이 접수 영수증에는 각 케이스 번호가 부여되는데 이 번호를 사용해서 이민국 웹사이트에 내 케이스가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진행 상황도 조회가 가능합니다. 접수 후 대략 한두 달 지난 후에 영주권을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지문 날인을 하라는 통보서를 받게 되는데요. 이 통보서에 지정된 날짜, 장소가 있고 여기에 맞춰서 출석하시면 됩니다. 영주권 신청하셨을 때 임시 워크퍼밋, 여행허가서 등을 동시에 신청하셨다면 신청하신 후에 대략 3개월에서 5개월 사이에 콤보 카드라는 플라스틱 카드가 발급되는데 이 카드에 노동허가서, 여행허가서가 동시에 발급됩니다. 때로는 이민국이 워크퍼밋, 노동허가서, 트래블 퍼밋, 여행허가서를 각각 별도로 발급하기도 합니다. 접수 후 평균 10개월에서 1년 정도 후에 이민국이 인터뷰를 할지 인터뷰를 면제할지를 통보하게 하는데 COVID 기간 전에는 배우자가 초청해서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경우 100% 인터뷰를 출석하셨습니다. COVID 기간 또 그 이후에 Personal contact 제한 때문에 인터뷰를 많이 면제했었는데요. 최근 한두 달 사이에 다시 인터뷰가 많이 재개되는 추세입니다. 인터뷰는 어떻게 준비하실까요? 가장 핵심은 진짜 결혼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. 영주권 취득을 위한 위장 결혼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셔야 되는데 이민국에서 진짜 결혼인지를 보는 핵심 증거 자료는 돈입니다. 커플께서 세금 보고를 같이 하셨는지, 공동은행 구좌를 사용하시는지, 집 렌트 계약서 등이 공동 명의로 되어 있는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되고요. 이 이외에 joint로 자동차 보험, 자동차 등록증, utility bill 같은 거 아니면 가족사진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 외에 영주권 신청하시는 분이 법적인 결격사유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사례로 형사처벌 받은 적이 있거나 미국 비자가 거절됐거나 미국 입국이 거절됐거나 그 이외에 이민법을 위반한 사실이 있었는지 등을 확인하고 출석하셔야 됩니다. 인터뷰에는 두 분 모두 참석하셔야 되고요. 인터뷰 후에 케이스가 거절되는지 승인되는지 아니면 추가 자료가 필요한지 등을 통보받게 됩니다. 비슷해 보이지만 이민 케이스는 각 개인에 따라 모두 다릅니다. 따라서 내 케이스가 뭔가 특이사항이 있거나 특별한 질문이 있다 이런 경우에 이민 변호사와 반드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